죤더프에서 산 쿠키들. 이건 브라우니 쿠키. 이건 지금 실온에다 놨던 거예요. 와. 엄청 꾸덕꾸덕한 브라우니 쿠키. 맛있어. 맛이 다 진하다. 엄청 쏘쏘한 맛. 초코칩 쿠키도 반절. 왜냐면 얘네가 기대줘. 초코칩 엄청 많죠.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초코칩이구나.
얼려 먹으면 더 맛있겠다. 완전 버터맛 진한 쿠키. 근데 약간 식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빵 같다 해야 될까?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닥앤돈스 쪽갈비 시켰어요. 아, 진짜 너무 배고파. 어? 떡도 있어. 떡이 완전 부들부들 쫄깃쫄깃. 제가 달달한 데리야끼 소스. 진짜 맛있는데?
육즙도 있고 부드럽다기보다 씹는 식감이 있는 갈비? 겉에 살짝 튀긴 그런 느낌 식감. 너무 맛있는데?
아이비 가능. 오. 확실히 좀 먹어야 맛있어요. 이거 초코라떼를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말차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더 맛있다. 녹차랑 초코랑 같이. 마들렌 3개만 일단 먹으려고요. 지금 거의 2kg가 빠져가지고 3일 만에 2kg가 빠져가지고 이런 게 처음이에요. 홍차 마들렌.
그다음에 얘는 미숫가루 마들렌. 일단 코팅이 되어 있어요. 얘는 팝콘. 얘는 레드벨벳 마들렌. 역시 크림치즈는 다 맛있지. 맛있어요. 지금 레몬 마들렌. 헐, 이게 베스트인데? 처음에 아이싱 부분이 혀에 닿았는데 그 순간 알았어. 내 거다. 티라미수.
음. 음. 흑임자. 코팅이 돼 있어요. 음. 메이플 피칸. 음. 어. 아이싱이 미쳤다. 음. 음. 초코 코팅되어 있어요. 음.